다 이렇게 하고 있었구나. <laughs> 어, 열렸다, 열렸다! <laughs> 손, 손 떨린다, 손 떨린다, 손 떨린다! 손 떨린다, 손 떨린다! <laughs> 바로, 바로 그냥 캡처해서 자랑하러 가는 거 실화야? 와. <gasps> 신분증을 안 가져왔다고요? 아이고, 큰일 날 뻔했네, 진짜. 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네.
난 짬뽕이요. 음.
따봉리를.
바로 비팅용 캡처하는 거 봐 키키윽.
그니까. 백 개 감사합니다. 하나 둘 사라지는 찬님. 그러나 사라질 때마다 스태프님들이 한가득 가득 들고 와서 다시 가득 채워주심.
찬아.
<laughs> 안 돼! 찬이가 텅텅 비었어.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 헐, 너무 귀엽다. 어, 너무 귀엽다. 와, 근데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돼 있다. 아! 맞아요. 여러분, 제가 이팔이랑 이세돌 궁합 봤거든요? 이백팔십이 퍼센트 나왔어요.
찬아.
짱이죠? 응? 아니, 이백팔십이 퍼센트인데요? 전혀 맞는데요? 맞는데요? 이백팔십이 퍼센트인데요? 백십구 아닌가? 이백팔십이인데요? 이거 모르시네. <laughs>
난 짬뽕이요. 음.
라니 바보다. 저거 이백팔십이 퍼센트 맞다.
모찌님 백 개? 음, 감사합니다. <laughs> 뒤에 꽁지 달려있는 거 보고 갬동스. 아, 이거 근데 이게 없으면 살짝 좀 아이덴티티가 부족한 느낌이 있어서 이 꽁지가 정말 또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합니다.
찬아. 찬아.
음. <laughs>
찬아.
아, 또 이렇게 찍으셨구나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참빵맨이라고. 와, 나다, 나. 아, 이거 참, 이거 걸려버렸네, 내가. 어, 음. 사진 찍지 말라니까, 이거. 아. <laughs> 음, 비밀로 하려고 했는데. 야, 이거 무슨 호빵맨 같이 생겼는데요? <laughs> 호빵맨 같이? 어. 아! 준내 덜그럭거리면서 나 십덕이다 오그럭거리면서 <laughs> 집에 돌아갔습니다. 아, 근데 신날만해, 진짜. 신날만해.
찬아.
이것도 봐달라고?
라니 잠옷 입고 라니 쿠션 껴안고 방송 보고 있어. <laughs> 아, 이미 갔다 와가지고 편하게 지금 보고 있구나. <laughs> 아, 실시간으로. 어, 이거 근데 색깔 너무 예쁜데? 어, 나 이거 살짝 걱정했었거든. 근데 되게 예쁘게 나왔는데? 어, 얘 잠옷 진짜 예쁘게 나왔다. 어. 저도 이런 색깔 좋아하거든요? 약간, 어, 멜론우유 그린. 딱 그런 느낌인데? 진짜 예쁘게 나왔다. 메로나 색감. 어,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나와서 좋은데? 오.